있겠나? 있겠어? 아, 아이고, 뭔지 몰라? 먹어봐. 어, 이상해. 어.
중탕했어?
어.
미지근하게 하지 좀.
미지근하지? 자, 먹어봐. <laughs> 이상해.
아, 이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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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때? 맛이 어때? 어, 맛이 어때? 삼키질 못하네. 먹어봐. 랄라랄라라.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어때, 맛이? 민서, 맛이 어때요? 아이고, 맛있어? 어, 먹어봐. 어, 어, 먹어봐.
아이고, 질질 다 흘린다.
어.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아, 삼켜야지 꿀꺽.
못 삼켜, 아직. 맛이 이상한가?
어때? 민서야, 먹을만해? 아, 아니, 아니.
안 삼키는 거 삼키나?
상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지금 이렇게 입을 벌리잖아. <laughs> 삼키는 방법을 몰라. 옳지. 방법을 몰라서 그래, 이거. 꿀꺽? 꿀꺽?
응, 은서야. 응, 해봐.
안 돼.
응, 해봐.
꿀꺽이 안 돼. 민서야, 어, 옳지? 아이고, 이상해.
됐다. 아, 삼켰다.
어, 이상해. 어. 꿀꺽을 해봐, 여기서.
먹, 먹, 먹으면 한가, 지금 삼킨 거 같은데?
이 진짜 다 못 먹겠구나. 아, 어, 입은 내미는데 아직 삼키는 방법을 몰라요. 안쪽으로 꿀꺽. 어, 방금 꿀꺽 했지, 민서? 꿀, 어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어휴, 잘 먹네. 오, 더 줘, 더 줘. <laughs> 더 줘. 옳지. 옳지. 어, 삼켜야지 더 주는데? <laughs> 삼켰나봐. 삼켜야지.
맛있지? 어, 그래. 오, 맘마가 너무 맛있어? 자, 아. 아, 아니야? 안 먹을 거야? 어, 먹어. 어, 아. 아, 맛있어.
숟가락을 바짝 넣어줘.
이게 끈적끈적하니까 이거 이상한가?
아니야.
우리 민서 엄청 잘 먹어줬네. 아빠? 엄마. 아! 엄마. 자. 아우, 잘 먹는다, 우리 딸. 오, 맛있지? 맛있어? 어, 응애. 우리 애기가 이렇게 잘 먹을 수가. 오, 우리 민서, 오, 그래, 얼마나 맛있어, 우리 민서? 어, 엄청 맛있어. 어, 그렇게 맛있어? 엄마가 맛있게 줄게. 할머니가 만든 맘마. 아, 맛있다. 오. 민서야, 뭐라고 하는 거야?
잘랐어. 야, 이거 봐봐.
어? 아, 옳지.
너도 잘라줄게. 왜?
아, 맛있어. 응. 아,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딸. 우와, 우리 민서 엄청 잘 먹는다. 응, 엄청 맛있지? 할머니가 원래 요리를 진짜 잘해, 민서야. 응, 그런 거 같아? 오, 우리 민서 그런 거 같구나. 할머니 고마워? 자.
치, 치, 치. 별로 안 먹고 싶은데. 또, 또. 맘마, 민서 맘마, 맘마.
민서야, 마.
천천히 먹어.
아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국수를 해야 되겠다.
아.
비빔국수를 해서 우리 엄마도 먹고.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딸. 어휴, 이뻐라. 네. 음, 엄청 맛있지? 맘마 있는데 왜 그거를 먹어요, 아가씨? 응. 오, 야. 냠냠냠냠냠냠냠. 음, 맛있다. 음. 아, 엄청 맛있네. 민서도 한 입 해. 어, 한 입 해. 어, 자, 아. 물 줄까? 맛있지? 어, 엄청 맛있지? 눈이 커질 만큼. 한 번 더 줘? 아, 아, 물이 먹고 싶었구나, 우리 애기가. 오, 그랬구나. 오, 아, 맛있다. 민서야, 민서. 조민서. 야야야야야. 민서야. 랄랄라. 이 뭐야, 이게 여기 다 묻었잖아. 맘마. 또 졸려온대, 눈이.
졸 시간 됐지. 지금 도파스 잘 시간이야. 그냥 그거 먹이고 우유 조금 먹여. 이제 안 먹길라면 억지로 먹이지 마. 쟤 배고프면 저거 막 그냥 옆에서 그냥 딱 고개도 안 돌리고 먹는데.
아, 잘 먹네. 우리 딸. 아이고, 우리 딸 이렇게 잘 먹는 것을.
우유 조금 탈까?
아니야, 아직. 까꿍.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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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알았어.
쉬는 거야 지금. 이제. 졸려 쟤 지금.
졸려, 민서.
졸려. 아니야, 그만 먹여. 쟤 지금 억지로 먹이지 마. 졸리고 그냥 재워.
목말랐지? 한 번 더 줘?
물, 우유, 우유 먹여 우유.